자, 우리 1번부터가 또 이제 화재보험 또 나오죠, 여러분들. 자, 주택화재보험에서 보상하는 손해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시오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리 주택화재보험은 우리가 기본적인 주계약에서 뭐예요? 폭발 파열까지 보상하죠. 일반 화재보험 공장 물건은 폭발 파열을 주계약에서 보상하지는 않아요. 특약으로 가입해야 돼요. 그런데 주택화재보험과 관련된 부분들은 폭발 파열이 기본 계약에서 다 보장된다라는 게 주요 특징인 거죠. 자연발화 이런 거 보상 안 하고요. 고의 중대한 과실, 도난 뭐 이런 것들 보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화재보험. 아파트라는 얘기는 뭐예요? 주택이죠, 여러분들. 주택화재보험에 우리 잔존물 제거 비용과 관련된 보험금은 얼마냐? 자, 이런 것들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보험 가입 금액은 4천만 원이고요. 보험 가액은 1억 원이에요. 일부 보험 가입했네요. 80%룰 적용되죠. 그러면 우리가 1억 원에 80% 이상만 가입하면 되는데 8천만 원만 가입하면 되는데 4천만 원 가입했어요. 자, 몇 프로 가입했나요? 즉 50%, 그렇죠? 우리 비례보상하겠다 그런 말이에요. 1억분의 4천이 아니고요. 1억에 80%분의 4천인 거예요. 80% 룰이 적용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잔존물 제거 비용과 관련된 부분이 400만 원 발생했는데 여기에 50%에 해당되는 얼마예요? 200만 원이 바로 잔존물 제거 비용과 관련된 우리 보상 금액이 된다. 자, 그런데 조건이 있죠, 여러분들. 조건이 뭐예요? 직접 손해액, 재산 손해액의 10% 한도다. 한도. 요것도 꼭 보셔야 돼요. 자, 우리 3천만 원의 10%는 얼마입니까? 300이죠. 한도 이내니까 200만 원 보험금이 지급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문제 조금만 연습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우리 다음 여러분들 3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해외 여행보험이에요. 국내 상해 입원 관련된 의료비는 최고 가입 한도 입원과 관련된 부분 얼마예요? 5천만 원이죠. 그리고 이제 통원과 관련된 부분들은 몇 회까지 우리가 이제 보상이 되느냐라는 거죠. 몇 회까지 보상이 되죠, 여러분들? 180회. 그렇죠? 3번이 되겠죠. 자, 우리 contingency 보험. 공부하셨죠, 여러분들? Contingency 보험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라는 건데, 복권보험 뭐 이런 거 있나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죠, 복권보험. 여러분들 로또 가입하면서 보험 가입합니까? 아니죠. 자, 우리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장기 손해보험의 보험료 납입 최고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아, 우리 납입 최고기간. 자, 우리 보험계약자 보호제도의 일종이다. 맞나요? 맞겠죠, 여러분들. 보험계약자가 보험료를 장기다 보니까 깜빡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해지 처리하느냐? 그러면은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기간을 부여함으로 인해서 아, 내가 깜빡하고 못 냈구나. 그래서 보호하는 제도의 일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2번. 보험회사는 보험료 미납된 경우에 그죠? 납입기일에 속하는 달인 말일까지 납입최고를 하게 된다라고 돼 있는데 납입최고 기간은 며칠 이상 두도록 돼 있죠? 14일 이상. 통상적으로 다음 달 말일까지 실무에서는 이렇게 적용되는 거지 이번 달 말일까지 그게 아니죠. 그래서 2번이 잘못됐네요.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돼요. 자, 우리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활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라는 거죠. 자, 우리 보험료 미납으로 계약이 해지된 경우 몇 년 이내에 부활할 수 있죠? 2년이 아니고 3년. 그렇죠? 자, 우리 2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약자가 계약 불활 요청하는 경우에는 보험회사는 반드시 승인해야 된다. 이건 말이 아니죠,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 부활 심사라는 것을 거치게 됩니다. 똑같아요, 신계약하고. 그렇죠? 부활도 부활 청약, 그리고 부활 심사 승낙 이런 절차. 자, 3번 부활 시에도 계약 체결 시점처럼 고지 의무가 적용된다. 맞나요? 맞죠, 여러분들. 자, 3번이 맞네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4번 부활 시 보험회사의 책임 개시는 부활 계약 승낙 시점부터다라고 돼 있는데 아니죠. 우리 여러분들 책임 개시 보장이 언제부터 개시되죠? 보험료 내야죠. 미납보험료하고 이자까지 다 납부를 해야지만이 책임이 개시되는 거예요. 자, 우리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중 계약 취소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취소 사유 우리 3대 기본 지키기. 그렇죠? 3대 기본 지키기 우리 위반하게 되면 3개월 이내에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자, 그럼 3대 기본 지키기가 뭐죠? 약관의 중요 내용 설명 및 약관 전달, 그리고 계약자 자필 서명 안내, 그리고 청약서 부분의 전달. 이해됐나요? 3대 기본 지키기에 해당되는 거 아닌 거 고르시면 되겠죠. 자, 우리 소멸시효가 다른 것은, 우리 소멸시효는 여러분들 3년이잖아요. 그런데 보험회사가 보험료 내 보험료 청구권이 2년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나머지는 다 3년인 거고. 그래서 이렇게 좀 구분하셔가지고 기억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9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세제 적격 요건을 갖춘 연금저축의 납입기간, 불입기간은 몇 년 이상 납입하면 되죠? 과거에는 10년이었지만 지금은 다 5년이에요, 여러분들. 5년 이상만 납입하면 됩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 근로자가 퇴직 시에 수령하는 퇴직급여가 사전에 확정되는 퇴직금형, 나 얼마의 퇴직급여 수준으로 적립금액을 확정하는 거예요. 급여가 확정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확정급여형이 되겠죠. 확정급여형. 우리 영어로 하면 DB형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급여가 확정되는 것은 확정급여형, 급여가 확정되지 않은 것은 확정기여형이죠. 확정기여형.
자, 다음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퇴직연금 사업자로 등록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은, 항상 퇴직연금은 여러분들 회사 내부에 적립하는 게 아니라 100% 다 외부에 적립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외부의 기관은 보통 은행, 보험사, 증권사, 그렇죠? 새마을금고연합회, 신용협동조합, 중앙회, 그리고 또 한 군데 있다고 하면은 뭐 근로복지공단 뭐 이런 데들도 돼요. 저축은행, 우체국 뭐 이런 데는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되는 곳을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되는 거 다 외우기에는 너무 많으면은 안 되는 곳, 저축은행, 우체국 안 된다. 자, 우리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근로자의 퇴직연금 납입액과 연금저축 불입액에 합산해서 적용 시에 세액공제가 가능한 최대 금액은 얼마냐라는 거죠. 요게 여러분들 올해부터 한도가 올랐죠. 예, 과거에는 합계액 700만 원까지였는데 지금은 얼마예요? 900만 원까지죠. 한도 다 상향 조정됐습니다. 자, 우리 13번 자동차 보험의 보험 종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올바른 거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자, 우리 1번 이륜 자동차 보험은 회사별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된다. 항상 여러분들 보험에서는 자율적으로 정하는 거지 똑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2번 업무용 자동차 보험은 모든 비사업용 자동차를 대상으로 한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든 비사업용 자동차가 아니죠. 모든 비사업용 자동차, 즉 사업용이 아닌 거. 사업용이면은 업무용이잖아요. 그렇죠? 비사업용. 이거는 개인용도 있고요. 그렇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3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취급업자의 종합보험은 자동차 탁송업자, 판매업자, 정비업자 등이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자동차 보험 상품이다라고 돼 있죠. 자, 우리 자동차 취급업자 종합보험은 여러분들 자동차 관련돼서 이제 정비업자 등이 이제 가입을 하는 거지 판매업자가는 아니죠. 그렇죠? 자, 우리 4번 농기계 보험은 여러분들 대인1과 대인2로 구분되지 않는다. 대인1과 대인2로는 구분되지 않는다. 자, 우리 4번이 맞는 문장이에요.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좀 구석지죠? 이런 문제도 가끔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오지 이런 문제는 아주 특수한 형태의 유형에서 볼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에요. 자, 우리 자동차 보험 또 어려운 문제 나왔네요. 차종 구분 중 승용 자동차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맞는 것을 고르시오라는 거죠. 우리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탑승 인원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CC죠. 배기량. 그죠? 배기량 가지고 따지는 거지, 우리가 정원. 그렇죠? 우리 10인 이하에 해당되는 거지 6인 이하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소형, 중형, 대형 뭐 이렇게 좀 구분하죠, 여러분들. 자, 우리 3번과 4번 지문을 먼저 보죠, 여러분들. 소형 승용차의 배기량은 1600cc 이상이 아니고 이하가 되겠죠.
자, 그 사이가 바로 중형이 되는 거고 2000까지. 그렇죠? 우리 2000cc 초과되는 것은 대형 이렇게 구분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우리 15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자동차 보험에서 대물배상 보험금 지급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 1번 보니까 수리 비용은 피해물의 사고 직전 가액을 한도로 지급한다라고 돼 있죠. 자, 우리 수리 비용과 관련돼서 사고 직전에 예를 들어서 중고차인데 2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2천만 원까지 한도 내에서 수리 비용이 나가나요? 아니죠. 직전가액의 120% 한도죠, 여러분들. 120% 한도. 이해됐나요? 자, 이런 것들 좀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뭐 충분히 해결하실 수가 있는 지문이에요. 자, 다음 16번 자동차 보험의 각 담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으로 모두 이제 짝지은 거는요, 고르시오라는 문제죠, 여러분들. 자, 가번 보니까 여러분들 대인배상 완의 경우에는 최저 사망보험금이 얼마입니까? 1억 5천이죠. 1,500만 원이 아니죠. 자, 우리 나번 보니까 대인배상2는 대인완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을 보상하기 위한 거다. 맞나요? 맞죠? 그렇죠? 자, 우리 다번 보니까 대인배상의 휴업손해는 부상으로 휴업함으로써 수입이 감소가 있을 경우에 한해서 휴업기간 중에 실제 수입 감소액 전액을 지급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 휴업손해와 관련돼서 부상으로 휴업했어요. 수입이 감소하는 경우죠. 자, 그때 지급하는 거 많은데 실제 수입 감소액 전액을 지급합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우리 보험 가입한 가입 금액을 한도로 해서 지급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잘못된 거죠. 전액 이런 말 잘못된 거다. 자, 우리 라번 보겠습니다. 대물배상 휴차료의 지급 대상은 사업용 자동차자. 당연하겠죠. 사업을 하시는 분이니까, 그쵸? 차 피해로 사업을 못한다. 그때 휴차료가 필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사업용 자동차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마번 자기 차량 손해가의 경우에 차량을 수리하는 기간 동안의 대차료를 보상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기 차량 손해의 경우 차량을 수리하는 기간 동안이 아니고요. 그렇죠? 우리가 기간을 한정하죠. 수리하는 기간이 뭐 예를 들어서 3개월, 1년이 걸린다. 뭐 1년 동안에 다 해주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도가 있다라는 거. 자, 다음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을 자기 신체 사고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것 고르라는 문제죠. 내 피해요. 내가 아픈 거죠. 자, 틀린 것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1번 단독사고와 쌍방 과실사고의 지급보험금 계산 방법에는 차이가 없다. 과실상계 안 합니까? 하잖아요. 차이가 있죠. 너무나 당연히 틀린 문장이 1번에 나와 있네요. 그렇죠? 자, 우리 2번 보니까 단독사고 또는 일반 과실사고로 인해서 후유장애 그리고 후유장애 등급별 보험 가입 금액을 한도로 해서 지급을 합니다. 내가 단독으로 사고 낸 경우에도. 전쟁 이런 것들은 보상하지 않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우리 4번 보니까 피보험 자동차를 요금이나 대가를 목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대여한 때에 생긴 손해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18번 4점짜리 문제네요. 자, 완전 판매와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여러분들 너무나 쉬워요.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자, 1번 모집자 실명제, 그죠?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우리 2번 문제 보니까 단계별 설명 의무 중 고지 의무 위반의 효과는 계약 체결 단계에서 설명해야 한다라고 돼 있는데, 고지 의무 위반의 효과, 고지 의무 위반하면은 이거 안 됩니다라고 돼 있죠. 자, 우리 고지 의무 위반의 효과와 관련된 부분은 계약 체결 단계에서 설명하나요? 아니면은 계약 권유 단계에서 설명하나요? 권유 단계에서 설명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2번이 잘못됐다. 3번 여러분들 3대 기본 지키기의 주요 내용. 이거 3번 3대 기본 지키기 너무나 자주 나오는 거니까 꼭 내용이 뭔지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자, 다음 여러분들 19번 보험료 영수제도와 관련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것 고르시오라는 거죠. 자, 원칙적으로 보험 가입하기 전에 보험료 현금으로 다 내는 게 원칙이죠. 그렇죠? 원칙이에요. 자, 틀린 것 고르시오. 3번이죠, 여러분들. 보험료를 받은 은행도 어음은 만기 도래하면 부도 처리되어야 한다라고 돼 있는데 아니죠, 여러분들. 만기가 아니고 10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3번. 자, 우리 20번 문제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용어로 짝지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돼 있는데, 이제 설계사와 관련된 부분이죠. 보험 모집. 보험계약 체결의 대리란, 대리하는 거예요. 대리점이 하는 거죠. 대리점. 대리는 대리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답은 2번 아니면 4번이 될 거예요. 누구를 대신해서 대리점이 하는 거예요? 보험회사를 대신해서. 그렇죠? 보험회사를 대신해서 해주는 거죠. 대리점이. 이해됐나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우리 보험설계사의 등록 말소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네요. 자, 우리 등록은 여러분들 내가 직접 등록할 수가 없어요. 회사를 통해서만 등록을 하는 거고요. 말소는요, 내가 직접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협회에 가서. 자, 원칙상으로는 금융위원회에서 하는데 협회가 그 일을 대신해주고 있죠. 이해됐나요? 자, 다음 여러분들 등록 말소는 이렇게 협회하고 설계사와의 관계라고 하면은 회사와 나와의 관계는 위촉, 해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2번 지문 위촉, 회사와의 계약 체결하는 것이다. 뭐 이런 지문이 나와 있잖아요. 자, 우리 3번 보니까 여러분들 보험회사가 보험설계사의 위촉 계약을 종료하는 것을 말소라고 한다라고 돼 있는데 아니죠, 여러분들. 요 말소는 회사하고 나와의 관계가 아니에요. 요런 경우는 해촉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말소는 내 코드를 빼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에 코드? 협회에 가서. 이해됐나요?
자, 우리 22번. 자, 위험 순수 위험과 투기 위험으로 구분한다. 자, 우리 순수 위험은 마이너스가 되는 위험이 되는 거고, 투기 위험은 이익 볼 수도 있고 손실 볼 수도 있고 투자와 관련된 위험을 얘기를 하는 거죠. 차이점을 잘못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네요. 자, 우리 정답만 보죠, 여러분들. 자, 우리 3번 질문 보겠습니다. 순수 위험은 범위에 한정이 가능하여 제어하기 쉬우나 투기 위험은 일정 금액으로 제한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맞나요? 자, 투기 위험이 일정 금액으로 제한되나요? 손실을 무한대 볼 수 있고 이익을 엄청나게 볼 수도 있고 어떻게 제한을 해요? 그죠? 말이 안 되죠. 반대로 설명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투기 위험은 여러분들 보험 가입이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 하나, 순수 위험은 모두 보험 가입이 되나요? 아니죠. 순수 위험이라고 해도 마이너스 나는 거라고 해도 일정 부분, 즉 대수의 법칙, 객관적으로 측정 가능한, 그죠? 대수의 법칙이 적용되는 그런 순수 위험만이 보험 가입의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우리 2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득금지 원칙과 관계된 것으로 짝지어 놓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거죠. 이득을 보면 안 돼요. 그렇죠? 이득 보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자, 관계되는 것으로 짝지어 놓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초과보험 가입했어요. 1억짜리인데 내가 2억 가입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고가 전손 날 때 2억 주나요? 아니죠. 보험가액 한도 내에서만 지급한다. 즉, 이득 보지 않도록 지급하는 거예요. 자, 우리 중복보험 가입했어요. 그러면 비례보상하죠. 비례보상한다. 이득 보지 못하도록. 그죠? 중복보험, 비례보상. 이해됐죠? 그러면 1번이 정답이네요, 여러분들. 이득금지 못하는 거. 전부보험 이런 건 아니죠. 전부보험은 전부 지급하잖아요. 이득금지랑 관련이 없죠. 자, 다음 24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고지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거죠. 고지의무, 계약 전 알릴 의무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자, 우리 1번 보니까 고지 시기는 보험계약 성립하기 전에 고지해야 되는 게 맞고요. 고지의 방법은 여러분들 뭐 서면으로 하건 구두로 하건 아무런 관련은 없습니다. 그렇죠? 자, 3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 4번 지문을 보도록 하죠. 고지의무 위반이 있는 보험사고 발생 후에 계약을 해지한 때 이미 지급한 보험금이 있더라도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만약에 뭔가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이거를 고지의무 위반한 거예요. 그러면서 보험 가입이 된 거죠. 근데 이 안 좋은 건 때문에 보험 사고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보험사는 알지도 못해서 이 보험금을 줬다. 이거 다시 회수해야죠. 그렇죠? 이거 위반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났으니까 해지되는 거고 보험금도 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반환 청구해야죠. 없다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래서 고지의무 위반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신경 쓰시란 얘기예요. 그래서 고지의무 위반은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상식처럼 생각하세요. 뭔가 결함이 있는데 이걸 숨기고 보험 가입했어요. 근데 그 결함 때문에 보험금이 나갔어요. 나가면 안 되죠. 그렇죠? 그 결함 때문에 숨겼으면은 나중에 알았으면 해지돼야죠. 그 보험계약이 있으면 안 되죠. 보험금도 다시 반환해야 되는 거고. 이해됐나요? 자, 다음 여러분들 25 나이롱 환자 관련된 손해보험, 우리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과 관련된 틀린 내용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 1번 지문 보니까 의료기관 허락을 받지 않고 외출 외박을 한 교통사고 입원 환자에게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 나이롱 환자 근절을 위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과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 의료기관의 허락을 받지 않고 외출 외박한 교통사고 입원 환자에게 이 과태료 부과 기준이 있나요? 거기에는 없죠. 그렇죠? 이 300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의료기관의 뭐예요? 외출 외박 기록과 관련된 우리 과태료 수준을 얘기를 하는 거고, 정비업체는 100만 원 과태료 이하. 그렇죠? 요런 내용은 없죠, 여러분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상당히 좀 구석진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자, 2번 의료기관 300만 원 맞죠? 그리고 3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험회사가 그 외출 외박 기록을 열람 청구를 했는데 제시를 안 했다. 300만 원. 그렇죠? 의료기관 300만 원. 나머지는 다 맞아요. 이거 의료기관에 부여하는 거예요. 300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셨죠? 정비업체 100만 원, 의료기관 300만 원. 환자 이런 규정 없다. 꼭 기억을 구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25번까지 문제 풀어봤고요. 잠깐 쉬었다가 26번 이후 문제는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